바로 앞에 못하네. 그럼 아까 거기 가자 그냥.
거기가 낫네.
어, 그냥 더, 더.
엄마, 엄마 이럴 때는
더 가면 통해, 통일전망대야. 이제 북한이야.
아.
자, 우리는 화진포 해수욕장 왔어. 화진포. 아, 여기 화진포 둘레길 자전거 대여소도 있어요.
우리가 좋아.
대여 요금 무료네, 무료.
우리가 좋아.
주차장도 엄청 넓어요. 그래서 주차하시고 화장실도 지금 들어가 봤는데 괜찮고 앞에 발 씻는 데도 있고 나쁘지 않습니다. 여긴 또 무슨 그 폐류, 어패류 박물관이 있는데 어패류 박물관 무료래요, 무료.
진짜 맞다 또.
여긴 또 뒤편에 이렇게 산책길이 있어요. 요거 맨발로 하면은 장난 아니겠죠? 뒤에는 이렇게 호수라고 해야 되나? 이거 뭐라 그러지? 아무튼 이렇게 잔잔하게 이렇게 좀 돼 있습니다. 이야, 돌이 없네.
아빠 안 놔줘.
음, 잠깐만. 어, 여기도 차박하기 좋네요. 와, 대박인 게 오늘부터 여기 화진포 여기 샤워장 이렇게 있는데요. 샤워장이 오늘부터 연대요. 그래서 한번 이용료 삼천 원, 온수도 나오고. 그래서 지금 바디나 이런 용품은 다 갖고 오고.
문어.
우리 아까 좋아하는 편육, 우리 아까 쓴 외해.
문어.
아, 오징어회는 못 샀어요. 결국에는 오징어회는 팔 수가 없어. 어, 문어. 우와, 문어 봐. 세팅이 다 됐습니다. 어우, 이건 난 오늘은 바다 한 잔 동해, 동해를 하나 먹었습니다. 동해. 완전 매운 거야. 아까 짠!
짠.
짠!
너도 줘.
짠!
너도 이 잔을 줘?
짠! 아, 짠하는 거야?
아니,
음! 문어짱!
어.
아니, 화진포 여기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거진도 나쁜 건 아닌데 거진은 근데 조금, 조금 많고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엄마 나 끼꾸나 나 끼꾸나.
여기 화진포 강추.
응. 새거 줄게, 기다려. 어, 여기.
음, 요게 아까 그 쏘가리, 쏘가리인데 괜찮더라고요. 이거 새꼬시 느낌 나요. 이거 맛있더라고요. 문어가 최고다. 네,
원래 문어 좋아하잖아.
우리가 다행히 참기름을 챙겨와가지고 소금은 있고 후추도 있어갖고, 아, 문어는 무조건 참기름이죠. 음, 맛있어.
밖에 이렇게 화진포항이 보입니다. 여기 뒷문을 다 개방할까 했는데 좀 추워가지고 이렇게만 해놨어요. 이제 더 줘? 자.
한 잔만 줘.
이거 나는 소주는 다 똑같아. 지금 먹었는데도 뭐, 뭐 알겠어 자기도? 나 일도 모르겠어. 자.
나 어머님인 줄 알고.
아, 내가 여기 옛날에 군대 있을 때 고성, 고성 명태축제를 매년 했어, 매년.
직업군인이.
내가 공사군번이니까 공오년도에 고성 명태축제 할 때 이 노래자랑 하는 게 있단 말이야. 그래서 축제 같은 거. 그때 이제 내가 이십이 사단, 사단 대표로 노래자랑 나갔었지. 근데 우리 그때 우리 고참들이 내가 뽑혔어. 사단 내에서 그 노래, 그 겨루기 해가지고. 근데 자기네 고, 고, 고참들이 자기네들도 껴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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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내가 둘 껴가지고,
댄스곡을 불렀겠네?
음, 그 천, <laughs> 진짜 식상하지. 솔리드에 천생연분 불러가지고 내가 랩하고 그 어떤 그 고참이 뭐 덤블링 잘해. 덤블링하고 뭐하고. 음, 그냥 참, 참가상 받아, 참가상. 그때 장윤정이 어머나.
아.
그러니까 장윤정이 누군지도 몰랐을 때. 그때 장윤정이 어머나 대박나고 말 때 와갖고 어머나 막 부를 때 보고, 와, 우리는 그때 이제 무조건 군, 군인들은 이제 여자만 보면 이제 막, 막 좋아할 테니까, 와, 그리고 어머나라는 노래가 너무 신기한 거야. 무슨 저런 노래가 있나 했는데 그 후로 대박 나가지고. 나도 그때 명태 이런 거, 명태, 아, 고성은 명태가 유명하구나 라는 걸 알았지. 제가 이걸 통으로 먹을게요.
도식이 통통이야. 근데 너무 부드러워서 통으로 먹어도 돼.
근데 거짓말하고 여기 삶으신 분이 너무 잘 삶았어.
진짜 부드러워. 박수 쳐야 돼.
정말 질기지도 않고 야들야들하게 너무 잘 삶았어. 난 거기 정신없어가지고 대충대충 사는 거 아닌가 했는데 그건 아닙니다.
근데
음. 아빠 짠! 하이파이브!
아, 배불러.
우리 이제 맛있게 먹고, 엄청 맛있게 먹었죠. 맛있게 먹고, 이렇게 해가 지고 있습니다.
여기 또 바로 옆에 이렇게 야영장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차량값 별도고 삼만 원 정도 보면 되겠네요. 수박 먹자, 수박. 아, 진짜 덥고 막 여름 피서 생각해갖고 수박이면 워터저그를 갖고 왔는데 추워. <laughs> 예! 그, 그 팔찌 뭐야?
힘내배.
보여줘. 드니빙? 알았어. 그리고 이제 우리 좀 놀다가 이제 자자. 우리 내일 아침에 또 아침 바다 보고 산책하자.
응.
알았어. 잘 자.
응.
요거 그때 한강에서 본 <laughs> 그 영상, 영상과 비슷한 씬인데. 아코 잘 잤어?
응.
맨날 뭐 못 잤다 그러니? 아, 이거 비가 좀 왔네요. 비가 처음으로 비 맞은 것 같아. 아유, 여기 앞에 바, 바닷가에서 좀 걷고 그러려고 했는데 비가 와가지고.
엄마 뭐해 노이나?
모래놀이 또 하고?
응.
좀 비 오는데?
예, 뭐해.
너 어제 모래놀이 한 세네 시간 했잖아.
또 뭐해 노이?
또 하고 싶어?
응.
너 모래놀이 하러 왔어?
응.
코코코코코코코코 모래놀이! <laughs> 자, 화진포 바다입니다.
하지 마.
우와, 아이고.
아!
아이고, 바, 비가 좀 왔어요. 지금 아홉 시고, 어, 저 파도 치는 것 봐. 아코, 경치를 즐기고 있습니까? 바닷가에 발 담가봐야지 않을까?
여기 일 층에 어패류 박물관이 있는데 이거는 지금 무료로 구경할 수 있어서 여기 가보고 있습니다. 어, 거인 조개래요. 조, 조개가 이만해. 엄청 크다. 어디? 와, 앵무조개래, 앵무조개. 음. 오, 진짜 박제한 거야, 물범. 오. 어. 어떤 거? 어, 물고기 엄청 많네. 와, 가시복도 있어.
어디?
왜 가시복? 우린 여기서 이제 밥을 먹고 저기 이제 완전 최북단으로 갔다가 이제 집에 돌아가려고 하는데, 이게 생대구탕이요. 얼마나 맛있나 보자. 요거는 문어 비빔밥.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 맛은 있네. <laughs> 아코, 맛있게 먹었어? 여기가 동해안 최북단 수산시장이래요.
엄마는 엄마, 엄마, 어떤 거나 했어?
대진항. 아저씨, 버스 기다리세요? 어디가 북한 가시게? 그러면요?
아빠 같이 가요.
아예 북한 가시려고 버스 기다리시는 것 같은데?
어디다 버스 온대?
음.
다 있대.
맞아.
와, 전방 일 킬로미터 통일전망대.
통일전망대 일 킬로미터.
이제 어, 최북단 그 망원경으로 하면 군, 그 걔네 북한군 보, 보이고 그래.
여기가 진짜 끝이다, 그지?
거기 가면 실제로.
오, 진짜?
어.
나 하고 있어?
여기가 이제 최북단 마을일 거야 아마. 명파마을. 어, 여기가 우리, 우리나라의 최북단에 있는 초등학교래.
할아버지가 아무도?
명파초등학교.
엄마 고단어
어.
우와.
할아버지가
아코, 너 나중에 여기 학교 가라.
왜?
아빠가 일 년에 한두 번 면회 올게. <laughs> 와, 여기, 여기가 이제 <laughs> 우리 칠 번 국도의 끝인 것 같아요. 여기 검문소가 있어요.
이것도 안 섰잖아, 우리.
아무 다 가서 물어봐야지 뭐.
어떡해, 무서운데, 나?
국도 칠 호선 종점, 국도 칠 호선 동, 종점이에요, 여기가.
어, 오토타.
어, 군인 아저씨!
어떡해.
엄마 오토타.
군인 아저씨 있어.
어, 뭐 뭐라 할 것 같은데? 이따가 우리.
그러니까 <laughs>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나 무서워.
응, 군인 아저씨야. 우리 뒤로 돌아가야 돼. 우리 신청서가 없어가지고.
우리 아저씨가 뭐하고요, 지금?
군인 아저씨가 여기 못 들어가게, 못 들어가는 거야. 우리 이제 돌아갑니다.
우와, 이 끝까지 온 거야. <laughs> 칠 번 고속도로 끝까지. <laughs> 아꼬 이제 우리 집에 간다. 집에 가자. 여기서 집에 언제 가냐? <laughs> 우리는 고성 칠 번 국도 맨 끝까지 왔다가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집에 가서 이제 푹 쉬고 내일 또 월요일 현충일이에요. 내일 또 집에서 좀 쉬려고요. 한박 하루 더 있을까 하다가 그냥 돌아갑니다.
엄마 나 어디 놀고 싶어.
더 놀고 싶어? 근데 아까 집에 가고 싶다며.
아까 집에 안 가고.
<laughs> 자, 여러분, 이 영상을 보셨다면 우린 무사히 집에 도착한 겁니다. <laughs> 안녕. 화진포, 화진포 놀러오세요 해줘.
어디 놀고 오세요.
화진포 안녕.
이거.